안녕하세요. 얕은지식깊은지혜 구독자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1950년대 이후 21세기 이전의 대한민국의 경제 및 정치적인 상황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1987년 민주화 이후 대한민국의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민주화와 정치적 안정. 1987년 민주화 이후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민주화가 이루어지면서 사회와 경제의 다양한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1987년 대통령 교체. 1987년 6월 노태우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민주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민주적인 선거를 통해 선출되는 제도가 도입되었으며 이로 인해 정치적인 안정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988년 4월 6.29 대책을 통해 미제시였던 천민당이 해체되었습니다. 이후 여러 정당이 창당되어 정당 다양성이 증가하면서 정치 경쟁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권력의 분산과 헌법 개정. 1987년 헌법 개정을 통해 대통령 권한이 분산되었고 국회의 역할이 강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국가의 권력 구조가 민주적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제 구조의 변화, 구조조정과 글로벌화. 1980년대 후반과 1990년대에는 민주화와 함께 경제 구조의 조정과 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업들의 대규모인 수출 중심 정책은 고부가가치 산업과 IT 산업으로의 전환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1990년대에는 외국인 투자가 확대되었고 21세기 초에는 다양한 국가와의 자유무역 협정 FTA를 체결하여 경제에서의 3. 사회 변화와 문화 발전. 대중문화와 한류 열풍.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에는 한류 열풍이 시작되면서 대한민국의 대중문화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음악, 드라마, 영화 등이 해외에서 큰 주목을 받으면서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상승했습니다. 교육과 고용 구조 변화. 민주화 이후 교육 체계도 변화하였고 대학 진학률이 증가하면서 고등 교육의 질적 향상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제조업에서 서비스 산업으로의 전환과 함께 고용 구조도 변화하였습니다. 4. 환경과 사회적 과제. 환경 정책 강화와 사회적 문제와 대응은 사회적 큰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21세기 초에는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정부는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였습니다. 신재생에너지와 환경 친화적 산업에 대한 투자가 확대되었습니다. 민주화 이후에도 사회적 불평등, 고용 문제, 주거 문제 등의 사회적인 과제가 발생했습니다. 정부와 사회기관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대응을 강화하고 사회적 통합을 위한 정책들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렇게 1987년 민주화 이후 대한민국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성장, 사회적 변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러면서 대한민국은 점점 개발도상국에서 벗어나면서 발전국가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1987년 민주화 이후의 대한민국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발전에 따라 동시에 발생한 문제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준비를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